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짠! 이거 뭘까요, 여러분? 저희 화이트데이 준비하려고 샀어요. 또 물어보겠죠? 어디서 샀냐고? 제가 알리에서 샀어요. 여러분, 제가 이제 <laughs> 네이버를 넘어서 이제 알리로 갔습니다.
글로벌하게.
왜냐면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은 자재가 생각보다 진짜 많더라고요. 알리가 요즘 뉴스 나오죠. 막 물건이 안 온다. 그래서 저도 비싼 거는 못 사고 조금씩 사보고 괜찮으면 추가 주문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예뻐서 귀여워서 샀어요. 힐링하면 하트 아닌가요? 하트랑 핑크 아닌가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오아시스는 안에 한 칸이 이렇게 들어가요. 종이 박스다 보니까 조금 물 새는 것 때문에 비닐 OPP 처리를 잘했어요. 옆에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제가 화이트데이가 벌써 12번째입니다. 매년 겹치면 안 되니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대체로 작년에 사셨던 분들이 또 사. 우린 단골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작년이랑 겹쳐서 똑같은 디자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년 저한테는 무슨 데이가 미션 같은 존재예요.
맞아요.
너무나 생각할 게 많아. 화이트데이랑 로즈데이는 남자분들이 좀 많이 챙기는 데이라서 하시길 좀 추천드리는데, 화이트데이 준비했어? 준비했어? 이렇게 주변에 물어보면은 아, 우리 동네 그거 안 팔려 하는데, 여러분 안 팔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준비를 안 했기 때문이라 생각하진 않습니까? 화이트데이 때 사람들이 이렇게 사진을 검색할 거 아니야. 뭔가 우리 가게만 파는 듯한 느낌의 무언가를 만들어놔야 돼. 저도 매년 약간 이런 데이를 좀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생각보다 남자분들이 많이 챙기세요. sweet하신 분들이 많아요. 많습니다. 꽃을 생각보다 많이 사요. 소재는요, 제가 폴리안을 준비했어요. 폴리안. 짜잔.
예뻐요.
폴리안을 준비한 이유는요, 사실 이게 좀 라운드 형태의 하트 모양의 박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폴리안처럼 이렇게 좀 동그란 느낌의 소재가 들어가야 좀 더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유칼이나 이제 블랙잭 같은 구니 같은 애들은 조금 더 뾰족뾰족하잖아요. 그쵸?
네.
그럼 얘랑 좀 동떨어질 수 있어서 질감이 동글동글한 폴리안을 준비했습니다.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귀여워요.
요즘에 바구니 자꾸 쓰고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맞아요.
해보도록 할 건데, 제가 지금 고민을 했던 게 여러분, 이 박스를 이렇게 여기를 오픈형으로 할지 닫을지를 엄청 고민을 했어요. 지금도 사실 고민이기는 내적 갈등이 겁나 있어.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러면 하나는 묶고 하나는 묶지 말아볼까? 일단 하나 묶어보자. 자, 박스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를 한번 할 건데, 자, 한번 묶어볼게요.
근데 묶은 거 되게 예뻐요.
이렇게 묶어서.
이걸 묶으시면 박스의 매력이 확 살아요.
그쵸?
네.
뭔가 딱 진짜 백 같아요? 여러분, 부자재 시장이 진짜 굉장히 넓더라고요. 막 알리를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와, 우리나라에 진짜 아직 안 들어온 부자재들이 진짜 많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많더라고요. 짠, 이렇게. 여러분, 제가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시즌 상품을 구상합니다. 이렇게 뚝딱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고민을 꼭 해보세요. 손님들이 어떤 걸 좋아할까? 동네마다 다 다르잖아. 여기 동네 좀 귀여운 걸 좋아하는 동네도 있고, 여기 동네는 조금 더 시크한 걸 좋아하고, 어떤 동네는 좀 더 프렌치한 걸 좋아하고. 힐링은 귀여운 거.
폴리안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점이요, 이거 꽂을 때 이 안에가 좀 깊어서 길이 조절을 잘해야 돼.
좀 어려워요.
조금 어렵더라고. 나도 어려웠어. 아, 이게 좀 어렵긴 하다. 근데 여러분, 가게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도 시즌 준비를 하는 것도 있는데요. 우리 가게를 알리기 위해서도 하는 이유도 있어요. 대체로 남자분들이요, 한번 그 꽃집을 발을 들이는 순간 괜찮다, 마음에 들어, 가격도 디자인도 다 합리적이라 생각이 들면은 그 남자 손님은 계속 거기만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고객을 뺏는 게 되게 힘든 거야. 내가 만약에 꽃집을 오픈했어. 저기 잘 되는 꽃집이 있어. 근데 저기에는 손님이 바글바글해. 근데 저기 있는 손님은 내가 좀 데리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꼬셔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꼬시려면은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될 거야. 뭔가 나만의 무언가, 우리 가게만의 무언가. 가격으로 싸우는 시대는 지났어요. 싸다고 가는 거는 조금 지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손님들도 똑똑해지시고 이제 다 디자인도 볼 줄 아시기 때문에 싸다고 주는 게 아니라 싼 게 여러분 뭐다?
비지터.
비지터.
타 지역에서 저희 하트 꽃다발 퀵으로 막 받으시잖아요.
응. 맞아요.
퀵비가 상품 금액만큼 나오는데도.
더 나왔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하시는 걸 보고 멀리서 이걸 꼭 찾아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주는 게 진짜 중요하구나 느꼈어요.
<laughs> 그리고 그 분이 너무 감사했던 게 그렇게 받으신 다음에 연락이 왔어요, 저한테. 퀵비가 비쌌지만 그래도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든다, 자기가 또 여기저기 다 소문 내주겠다, 막 이렇게 온 거야. 근데 그것 좀 살짝 감동이었어. 왜냐면은 여기서 거기까지 한 70km 거리였어요, 여러분.
맞아요.
저희 매장에서. 이게 맞아? 막 이런 생각 들었어. 이거 진짜 가는 게 맞나? 약간 이걸 파는 게 내가 맞나?
그쵸, 그쵸.
비싸게 퀵비를 내고 가는 게 맞나? 막 고민이 되는 거야. 하지만 어떻게 손님이 원하시니까 보내드리긴 했죠.
그냥 일반 예쁜 꽃은 솔직히 자기 취향에 맞게 어디든지 가서 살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디자인은 자기가 여기서만 살 수 있다고 느끼니까 완성!
맞아, 맞아. 맞아. 짠! 이렇게 끝! <laughs> 자, 이렇게 소재를 좀 넣었고요.
<laughs>
좀 어때요? 아무래도 블랙잭의 거친 느낌보다는 조금 더 귀엽고 동글동글한 느낌의 폴리안이 들어가니까 좀 더 풍성해지는 느낌도 나고 예쁘죠?
맞아요.
설류화를 좀 넣을 거예요. 왜냐면은 조금 뭐라 해야지? 봄 느낌이 나는 그 약간 그 살랑살랑한 느낌을 제가 조팝도 꽂아보고 했는데 설류화가 제일 라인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설류화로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이게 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있어.
맞아요.
설류화 그 한 가닥이 주는 힘이 있어. 설류화를 좀 넣어봤어요. 짠! 어때요?
아우, 귀여워.
좀 더 봄 느낌이 나나요? 좀 사랑스럽게?
네.
이 헤라를 좀 메인으로 쓰고 싶었는데 하던 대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하고자 했던 아이들로. 아, 근데 이거 다 닫으니까 단점이 꽃이 얼마 안 들어간다.
이렇게 힘들게 디자인하는데 디자인 훔치지 마세요. 진짜 나쁜 사람들.
내가 항상 말하잖아. 따라하는 건 정말 상관이 없어.
아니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이거를 응용하시는 건 정말 좋고 사장님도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생으로 통으로 싹 똑같이 가져가는 몇몇의 사람들.
아, 그게 싫었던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속상했던 게요.
네.
사실 제 유튜브를 보고 똑같이 따라하셨던 분들도 제가 봤어요. 뭐 시즌 상품을.
네.
근데 따라하는 거 정말 상관이 없어. 근데 빼빼로데이 때 그 빼빼로데이 포장하면서 제가 이거 연출을 할 때 바비 인형을 연상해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그 바비 인형을 연상했다는 거를 쓰신 거야. 자기가 그렇게 했다고. 완제품에 대한 디자인을 베낀 것보다 제 생각을 베낀 게 조금 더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맞아요.
디자인은 똑같을 수 있어요, 여러분. 왜냐면 부자재는 다 똑같고 한정돼 있기 때문에 비슷비슷해. 누가 먼저 했고 안 했고는 사실 큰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쓴 글을 보고 조금 속상했다? 응.
이게 내 머릿속에서 100% 나온 약간 그런 뉘앙스로 하시는, 네, 게 나빠요.
아니, 그렇게 올렸어. 글을 바비 인형을 연상해서 만들었습니다라고 글을 올린 걸 보고 바비는 내가 한 건데. 여러분, 제가 진짜 이거 화이트데이 하려고 제가 이것저것 다 산 게 진짜 엄청 많아요. 거기서 이제 얘가 선택이 된 거긴 한데 쉽지 않다. 여기다 넣었다가 저기다 뺐다. 정말 이렇게 여러분 디자인 구성을 합니다. 만들어 보면서 이거 어때? 저거 어때? 이 꽃은 어울려? 저 꽃은 어울려? 약간 이렇게 진짜 둘이 상담을 하거든요. 제가 이거 하나는 빅토리로 해볼까요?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되잖아, 그러면.
그래서 주밀리아? 보다는 빅토리가 예쁜 것 같아요.
주밀리아보단 빅토리가 낫다고? 응.
아니, 그러니까 뭔가 주밀리아 약간 형광빛이라서 그런가?
봐봐.
근데 색감이 또 어울리네.
어때? 이거 느낌이랑 주밀리아 예쁘지?
네.
지금 하트가 이게 약간 이게 뭐 광택?
울프 색깔?
광택이 또 돌아가지고 또 색깔이 되게 쨍해. 헉? 근데 예쁜 것 같아. 볼래? 어울리지?
그러니까 정석 장미 바스켓 느낌이에요.
응.
뭔가 예쁜 장미가 들어져 있는 꽃바구니처럼. 진짜 여러분 이거 테스트에 희생된 장미들이 몇 단인지.
<laughs> 여러분, 제가 이거 테스트를요 저번 주에 한번 이미 했었어요.
좀 걸렸어요.
저희가 저번 주에 한번 했고 촬영까지 다 마쳤는데 영 마음에 안 드는 것도 그래서 또 다시 하고 있는 거거든 지금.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희생된 장미가 지금 몇 단인지 모르겠어요. 여기다가는 이거 넣을까? 그리고 여기다는 멘스를 넣는 거지. 왜요?
사장님이 지금 한 5번째 디자인이시잖아요? <laughs> 가장 만들면서 네네네네.
흡족해 하고 있어 내가? 이 느낌이랑 지금 봤을 때 정면에서 어때?
여기 사이가 조금 더 채워져 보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더 넣을 거예요, 꽃을. 이게 봤을 때 지금 색감이
색깔? 맨스랑 주밀리아 조합이 되게 예쁘네요.
예뻐? 예쁘게 나와?
맨스랑 주밀리아 이게 좀
그러면 샘플 2개 올리자. 고르라고 하면 되잖아. 네.
디자인을 2개 하신다고요?
아니, 색감만 다른 거니까 장미 색감만.
그래도 괜찮죠. 아, 주밀리아 예쁘다.
예뻐?
한번 걔를 일단 완성을 해주세요.
완성을 일단 해볼게요, 제가. 아직도 여러분 그거 알죠? 고정관념이 그래서 무섭다고 하잖아요. 남자분들은 저희 가게 오시면 빨간 장미가 아직도 인기는 많아요.
여자분들은 오시면 블루 카네이션 뭐 이런 하늘 색깔도 되게 많이 고르시는데.
맞아, 연한 색깔. 연한 색깔 진짜 좋아하시잖아. 근데 실제로 남자 손님들 오시면은 대체로가 다 쨍한 택이 여러분 또 두 가지 샀어요.
맞아요. 맞아요.
뭔가 거기에 블랙택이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이건 택을 샀고요. 이건 저희 매장에 원래 있던 택이에요. 봤을 때 봐봐. 이게 예뻐. 이게 예뻐.
1번.
이거?
네.
오케이. 아, 진짜 어렵다잉, 그치?
네.
어떤 분들은 그럴 수 있어. 아, 뭐 화이트데이 뭐 팔려? 팔리겠어? 이러는데 팔리거든요.
팔려요. <laughs>
작년에 저희 마카롱 100개 나갔죠?
맞아요. 하나도 안 먹었어요.
못 먹었어. 원래 우리 한두 개씩 먹거든요?
얘가 좀 세련돼 보여요.
주밀리아 우리 그동안은 막 약간 형광색깔 촌스럽다 했었는데
주밀리아 매장에 있으면 안 사죠. <laughs>
가끔 사는데 원하는 손님들이 계시니까 두 느낌이 아예 달라. 약간 좀 더 사랑스럽고 핑크는, 주밀리아는 조금 더 좀 뭐라 해야지?
완전
더 어떻게 선택해주세요, 여러분.
세련돼 보여요. 진짜.
제가 과연 어떤 거를 샘플을 인스타에 올렸을까요?
<laughs>
<laughs> 1번, <laughs> 2번. 네. 왠지 둘 다 올라갈 것 같기도 해요. 네, 그쵸? 선택해봐, 유미씨는.
익숙한 예쁨. 얘는 낯설지만 새로운 예쁨.
아, 이게 더 예쁘다. 좀 더 압도적인 느낌은 든다.
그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쵸?
눈에 확 더 끈다? 내가 잘 쓰지 않았던 약간 형광 느낌의 컬러잖아요, 이게 지금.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지금 화이트데이를 <laughs> 구상하면서 생각하면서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화이트데이 준비하셨나요? 저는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여러분, 손님들을 자꾸 우리 매장으로 오게끔 만드는 게 여러분의 미션 같은 거예요. 그냥 내가 아무리 예쁜 꽃을 만들고 팔아도 안 팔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재능을 썩히지 말고 뭐라도 하나 작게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냥 손님이 꽃 사러 왔다가 우와! 이런 것도 팔아요? 아, 그럼 이거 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럼 손님이 와, 작년에 내가 거기서 화이트데이 때 뭘 샀었는데 여자친구가 되게 좋아했다. 이게 좀 남아있으면 여친 생일 때도 살 거고 부모님 생신 때도 살 거고 어버이날 때도 살 거고 크리스마스도 살 거고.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
맞아요.
계속 주문이 이어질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님을 좀 꼬시는 무언가를 꼭 개발했으면 좋겠어요. 요즘 좀 한가하나, 그치? 아니야? 다 한가할걸? 다 알아.
맞아요.
시장 가기가 텅텅 비었더만. 여러분, 한가할수록 계속 구상하고 디자인 확인하고 알아보고 해야지. 그렇잖아?
맞아요.
여러분 검색 왕이 돼야 됩니다. 장사를 하려면. 그쵸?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자꾸 손님한테 노출시켜라. 그게 나의 홍보 방법이다. 알겠죠? 저는 여러분 1년차 때부터 지금 12년차 때까지 사실 시즌 때 기념일 데이 때를 한 번도 소홀하게 넘긴 적은 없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손님이 계속 유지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저 진짜 10년 된 단골들도 엄청 많으세요.
맞아요.
연애부터 결혼까지 쭉 오시는 분들도 진짜 많은데 그분들이 매년 저한테 화이트데이 상품 있죠? 주세요. 약간 이렇게 하세요.
맞아, 맞아.
왜냐면 어차피 나는 작년과 또 다른 걸 만들고 있을 거거든.
믿고 사는 느낌.
믿고 사는, 그쵸, 맞아요. 그렇게 자리를 잡으려면 여러분들이 부지런해져야 된다. 다 한가할 때야 지금은. 걱정하지 마. 나도 장사 안 돼. 그치? 오늘 영상 찍을 때 한 번도 안 끊겼어. 손님이 없단 소리야.
나만 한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걱정할 시간에 나만의, 우리 가게만의 무언가를 꼭 만들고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이렇게 오늘 화이트데이 상품 만들어봤고요.
맞아요.
아마도 얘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얘로. <laughs> 띠롱띠롱. 이렇게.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들어볼까요? 이렇게.
아, 예쁘다.
완성. 작지 않고 딱 좋죠, 사이즈. 자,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안녕.